안녕하세요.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뭘 잘못했는지는 알지만 어떤 식으로 연습해라 라고 해주는 멘토가 없는 분들을 위한 강의입니다. 지난 강의에서는 자신이 어디에 약한지를 찾는 법을 알려드렸다면 이번 강의에서는 자신이 왜 약한지에 대한 이제 이유를 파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스타크래프트2를 할 때 그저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 혹은 그냥 그 자체를 즐기기 위해서 가벼이 게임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초보 중에서는 이제 더더욱 그런 분들이 많죠. 하지만 이런 분들은 대부분 실력 향상 속도가 더디거나 아니면은 아예 그 자리에서 정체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스타2 같은 경우에는 스타1보다 더 정교한 컨트롤을 요구하긴 하지만 본래의 RTS 게임 장르의 특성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게임을 졌을 때 왜 졌는지에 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전략과 상대방의 전략에서 어느 부분 때문에 자신에게 패배를 안겨줬는지, 전략 자체는 자신이 유리했지만 중간에 실수가 있어서 진 케이스라면 어떤 실수였고 왜 그런 실수가 일어나야 했는지에 대한 정밀한 분석을 해야 합니다. 대부분 프로게이머들은 직업이 게임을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자가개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프로게이머 친구만 해도 경기에서 졌으면 대부분 아 이랬었구나 하면서 쉽게 알게 된다고 한답니다. 정말 모르는 문제면 이제 팀 코치가 손을 봐주고 타결법을 알려준다고 하네요. 하지만 일반 게이머들에게선 그런 것을 바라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이아부터 마스터 이상이 아닌 이상은 자가 개발이 힘들죠. 자신에게 어떤 식으로 가르쳐줄 멘토가 없다면 어쩔 수 없이 자가 개발을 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일단 게임은 기본적으로 승리와 패배로 나뉘게 됩니다. 이 두 가지만 해도 굉장히 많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승리는 자신과 상대방과의 실력을 겨룬 후에 여태까지의 실력 향상에 성공적으로 성사되었다는 점을 증명해내는 것입니다. 그런 승리가 자신의 랭크 레벨에서 거듭 나오게 된다면 자신이 현재 속한 랭크보다 더 높은 실력을 가지게 되었다는 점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반대로 패배는 자신이 속한 랭크에서 상대방과의 실력에 비해 자신의 실력이 떨어진다는 점을 상기시켜주는 역할입니다. 대부분의 초보들은 이 패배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이제 상대방의 종족이 다 자신의 종족보다 강하다든지 전략이 더 우위에 있었다고 생각해버리고는 이제 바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경기에서의 패배는 자신이 왜 졌는지에 대해 분석하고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는 동기부여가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경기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리플레이를 확인하는 방법이 가장 확실합니다. 자신이 뭘 하고 있었을 때 상대방은 그 시간에 뭘 했는지, 그리고 빌드를 사용하고 있을 때 자신이 무슨 실수를 하진 않았는지, 어느 특정 교전에서 잘못한 점이라든지 상대방의 의도는 이제 알아보려고 했는지, 다양한 방면에서 접근을 해봐야 합니다. 자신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찾는 방법을 지난 강의에서 배우셨듯이 이제 그 잘못이 뭔지 파악을 했다면 이제 그것이 왜 일어났는지 그런 식으로 이제 알아봐야 합니다. 내가 이 방면에 연습을 덜 했나? 그 전에 내가 실수한 점을 평소에 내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가? 그 이유를 파악한 후에는 이제 그 이유에 대해 이제 상대적인 행동을 취해야만 합니다. 평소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면 그 실수를 발디딤 삼아서 이제 더더욱 자신의 취약점을 보완할 수 있도록 연습에 연습을 거듭해야 되겠죠. 다음에는 군단의 심장 기준으로 병력 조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꽤 긴 강좌가 될 듯 싶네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